오늘 소개할 단어는요, 边缘化입니다. 중상급 학생들이라면 한 번쯤은 보셨을 듯한 단어인데요. 먼저 边缘이라는 단어부터 알아볼까요? 边缘 이 단어는 변두리, 경계선, 테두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중심, 센터가 아닌 테두리, 변두리, 비주류 이런 뜻입니다. 회화에서 边缘化 이 단어를 많이 쓰는데 비슷한 맥락으로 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한국어 해석을 좀 자잘하게 나눠봤는데 어, 참고로만 하시고 그 뉘앙스만 정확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被边缘化了 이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표현은 한국어 해석으로는 왕따 당하다, 나를 왕따 시켰다, 아니면 그 주류, 부류에서 밀렸다 이런 뜻입니다. 나이가 들면, 직장에서 나이가 들면 뭔가 밀려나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할 때 人上了年纪了，在单位被边缘化了。人上了年纪了，在单位被边缘化了。 가장 화나는 건 직속 상사에게 억압당하고 왕따당했다. 最可气的是被直属上司打压边缘化了。被打压는 억압당하다, 기에 눌리다 이런 뜻이에요. 最可气的是被直属上司打压边缘化了。 점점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점은 어떤 사람들은 정말 너무 가식적이어서 그 사람들한테 시간 낭비하는 거 어, 가치가 없다라는 이제 생각이 든다. 그래서 혼자 다니기로 했어. 즉 혼자서 이제 고립되기로 했어. 약간 이런 뉘앙스로 이제 쓰는 문장인데 我是主动被边缘化。主动은 자발적으로 누가 시킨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원해서 할 때 主动이라는 단어 쓰죠. 我是主动被边缘化。越长大越觉得有些人太假。 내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점점 크면서 어, 느꼈다. 越长大越觉得 어떤 사람들은 너무 가식적이다. 有些人太假. 그래서 假가 가식적이다. 사람한테 쓸 때는 가식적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越长大越觉得有些人太假。在他们身上耗费时间不值得。在他们身上耗费时间，耗费는 이제 소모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들한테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게 어, 가치가 없다, 의미가 없다, 不值得。在他们身上耗费时间不值得。我是主动被边缘化。越长大越觉得有些人太假，在他们身上耗费时间不值得。 자기가 꿈이 있고 성공하려면 보통 되게 고독하고 고립이 된 느낌이 들잖아요. 이랬을 때도 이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如果要追求自己内心真正想要的东西，就注定会被边缘化。 내가 진정 원하는 꿈이 있으면 고독한 길을 선택해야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如果要追求自己内心真正想要的东西，就注定会被边缘化。 존재감이 없다 또는 신조어에서 아싸라는 단어가 있죠. 이럴 때는 太边缘化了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我的存在太边缘化了。我的存在太边缘化了。
난 존재감이 없다. 나의 존재는 아주 미소하다, 미미하다. 난 점점 아싸가 되는 것 같다. 이런 기분을 말로 형용할 수 없지만 자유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슬프기도 하다. 我越来越边缘化了。越来越 점점 이란 뜻이죠. 我越来越边缘化了. 난 점점 아싸가 되는 것 같다. 不知道怎么去形容.形容은 형용하다죠. 근데 앞에 去 그냥 습관적으로 쓴 거예요. 不知道怎么去形容 어떻게 형용해야 할지 모르겠다. 这种感觉 이런 기분, 이런 느낌. 不知道怎么去形容这种感觉 이런 기분, 이런 느낌을 어떻게 말로 형용할지 모르겠다. 자유롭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어, 슬프기도 하다. 感觉很自由又感觉有点难过。感觉很自由又感觉有点难过。我越来越边缘化了，不知道怎么去形容这种感觉。感觉很自由又感觉有点难过。边缘化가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부정적 요소 또는 방해적 요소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문으로는 有机会就抓住，犹豫的话机会就没了。锁定目标，屏蔽边缘化信息。有机会就抓住， 기회가 생기면 잡아야 한다. 犹豫的话机会就没了。 망설이다가는 기회를 잡지 못한다. 锁定目标, 목표를 정하고 屏蔽边缘化信息.屏蔽는 차단하다라는 뜻이에요. 边缘化信息, 방해적 요소들은 다 차단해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전체 문장은 기회가 생기면 망설이지 말고 잡아라. 기회를 잃지 말고 목표를 정하고 방해 요소들은 모두 다 차단시켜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有机会就抓住，犹豫的话机会就没了。锁定目标，屏蔽边缘化信息。有机会就抓住，犹豫的话机会就没了。锁定目标，屏蔽边缘化信息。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边缘化 이 단어를 어, 적절하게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면서 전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拜拜。